자, 일단 <clears throat> 요거는 그냥 여러분 우리 말로 한번 해봅시다. 자, 어, 거짓임을 보여야 되니까 일단 거짓이어야 돼. 명제가. 거짓 명제여야 돼. 거짓 명제 중에 내가 제일 좋아하는 명제, 아니야. 내가 제일 좋아하는 명제는 사과는 과일이다. 왠지 모르겠는데 난 그 명제 좋더라고. 사과는 과일이다. 어, 맞잖아요. 그 명제 역은 성립하지 않죠. 과일은 사과다. 과일은 사과다 그러면 되게 기분 나쁜 애들이 많지. 배, 감, 귤, 바나나 이런 애들이 뭔데? 이렇게 될 거 아니야. 그지? 그러니까 이거야. 사과가 이런 집합이고요. 벤다이어그램으로 과일이 이렇게 있단 말이에요. 과일이 사과다라고 했을 때 그것이 거짓임을 보여주는 반례. 지금 내가 말했던 사과가 아닌 과일들, 배, 귤, 감, 복숭아, 수박, 어우, 좋지, 참외, 바나나 이런 애들. 걔들 어디에 있겠니? A에 있어요? B에 있어요? C에 있어요? B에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된 거예요. 봐봐. 과일은 사과다가 거짓이지, 얘가 거짓이는 걸 보여주는 반례는 화살표에서 촉을 지우면 돼요. 그럼 과일을 사과를 빼면 되는 거야. 그게 다야. 그러니까 이것이 거짓임을 보이는 원소가 뭐, 아, 반례 찾으라는 얘기구나. 그럼 이렇게 하는 거야. Not Q. Q가 아닌 것이면 P다. 에서 반례를 찾고 싶으면 화살을 지워 이렇게. 그래서 이걸 찾으면 돼. 보기에서. 그럼 어디 있어? 빼기는 안 보이니까 얘를 뭐로 바꾸면 돼? 얘를 교여로 바꿔. Q, 여, 교, P, 여 어디 있어? 오 번이 되는 거지. 그러니까 물론 이걸 자체적으로 해석할 수도 있지만 여러분들이 수학은 이런 거예요. 여기서 이론적으로 정립을 한 다음에 그것을 적용시키는 과목이야. 이것을 이해했으면 저도 써먹으면 된단 말이야. 자, 그 다음에 일, 이, 사에 일, 이, 사에 이, 팔, 십일. 일, 이, 사에 이. 어? 이거 왜? <clears throat> 야, 이건 왜? 아, 그치. 왜라고 물으면 안 되지. 아니, 몰라서 틀렸는데 왜냐고 물으시면 어떡해. 분필은 어디 갔어? 일단 이거는 그냥 쓰시면 돼요. 손으로 쓰세요. 손으로 안 쓰면 틀려요. 정말로 증명을 하세요. 아, 진짜 대부분의 문제들, 이 증명 문제들 중에 <clears throat> 물론 내가 시험이 임박해서는 다른 팁을 알려드리겠지만 평소에는 저 구멍을 채우는 것보다 증명을 하는 것이 더 쉬워. 정말로. 근데 옆에 아예 생뚱맞게 빈종에 하는 느낌은 아니고 얘를 보면서 쟤를 보면서 따라서 증명을 해. 근데 지금 뭐 일 번 어쩌고저쩌고 어쩌고저쩌고 했대. 지금 이 번.
야, 일 번이 아닌 걸 할 거 아니야. 이거 했으니까 이거 할, 야, 이거일 때 이거면 여기서는 이걸 하겠니? 딴 걸 하겠지? 그럼 딴 게 뭐 있어? 다른 대단한 거 있어요? 그럼 이거지. 절대값 A가 절대값 B보다 클 때. 문제는 이거지. 여기가 클 때냐 아니면 크거나 같을 때냐 이런 일이 있을 수 있겠지. 둘 중에 하나겠죠. 혹시 삼 번이 있어요? 삼 번이 있는데 삼 번을 갔더니 만약에 삼 번 저 밑에 가가지고 이게 만약에 등장을 했어. 그러면 여기선 얘를 빼야 되겠지. 왜? 야, 오른쪽이 클 때, 왼쪽이 클 때, 같을 때 이렇게 해야 될 거 아니야. 근데 얘가 없어. 그러면은 이거하고 이것만 하면 같을 때는 어디냐고. 없잖아. 그럼 당연히 얘여야지. 그러니까 요게 들어가야죠. 요게. 그래서 요게 기역에, 아, 기역인가요? 일 번에 들어갈 거죠. 그 다음에 얘 찾는 거는 다 필요 없잖아, 지금. 이 등호를 성립하게 만드는 거니까. 얘랑 얘랑 똑같잖아요. 절대값은 제곱하면 사라져요. 절대값은 봐봐. 절대값 x는 x냐 마이너스 x냐 이거를 구분 지어주는 게 절대값이 하는 역할이란 말이야. 이거를. 근데 이런 절대값을 제곱을 했어. 얘도 제곱하면 얘가 될 거고요. 얘도 제곱하면 얘가 될 거예요. 그러니까 얘는 제곱하면 얘가 되게 돼 있단 말이야. 그러니까 살다가 만약에 누가 P 빼기 Q의 절대값을 제곱해달라고 그러면 어, 망설이지 말고 여러분들은 그냥 P 빼기 Q의 완전 제곱식, 그러니까 이렇게 구부려. 구부려서 제곱하시면 똑같아요. 그래서 여기 나오는 요 말은 그냥 얘야. 얘랑 얘랑 같은 거야. 절대값이 있는 걸 제곱하나. 괄호도 사실 필요 없어요. 절대값이 있는 걸 제곱하나 그냥 제곱하나 똑같아요. 그럼 결국은 이걸 정리한 게 여기 있겠네. <clears throat> 얘 신경 쓸 필요 없고 마이너스 신경 쓸 필요 없고. 그럼 우리는 여기부터 여기까지를 요 안에다가 넣으면 되는 거 아니야. 이렇게. 그럼 얘 제곱해서 여기 쓰고 얘 제곱해서 여기다 쓰고 여기는 이 뿅뿅이 들어오면 되는 거니까 절대값 두 배, 두 배 절대값 A, 절대값 B 이렇게 되는 거지. 그래서 저게 두 번째, 이, 이게 일이고 이에 들어갈 건 두 배 절대값 A, 절대값 B 이가 들어간 건데 이거는 하이, 봐봐. 이거랑 같아요. 각각 절대값 붙이는 한 번에 씌우나 똑같아요. 그럼 여기서 반응은 두 가지가 있어요. 아, 아니 세 가지가 있을 수 있나? 이렇게 돼야 돼. 만약에 이거 진짜 이거 이건 거 이해 가잖아? 그러면 이렇게 돼야 돼. 어, 나 저거 해봤어. 양양일, 양양일 때, 양음일 때, 음양일 때, 음음일 때 나 해본 적이 있는데 해보니까 되더라가 끄덕끄덕 했으면 나 인정. 근데 그냥 외웠다. 안 돼. 절대 그러면 안 돼. 의심하고 따져봐야 돼. <clears throat> 내가 가끔씩 그런 거 한다니까. 그 아까 물어봤던 오티알씨 같은 거 할 때 개별 수업이니까 물어본단 말이야. 이런 거 질문하면 야, 절대값 A랑 절대값 B랑 곱하면 절대값 에이비다? 내가 네, 그래. 알겠지? 응. 이해했어? 응. 팍 한 대 맞는 거야. 무슨 이해를 가르쳐준 적이 없는데. 그잖아. 해봐야 돼요. 양양일 때 양음일 때 음양일 때 음음일 때 해보세요. 그럼 같아요. 해보니까. 자, 봐봐. 만약에 A가 양이야. B도 양이야. 그럼 여기가 A고 얘가 B가 된다. 그럼 여기는 두 배, 얘가 양수니까 그냥 나오면 된다. 이렇게 돼 있는 거다. 맞지? 둘 다 음수면 이렇게 된다. 이렇게 된다. 둘 다 음수니까 그냥 나온다. 양수니까. 음, 음이니까 양이니까 그냥 나오는 거야. 음이니까 부호 바뀌고 음이니까 부호 바뀌는 거야. 그러니까 곱하니까 이에이비가 돼. 이에이비. 이에이비 똑같잖아. A가 양이고 B가 음이면 이렇게 된다. 어디 갔어? A가 양이면 그냥 나오고 B가 음이니까 부호 바뀐다. 여기는 양이고 음이니까 음수니까 부호가 바뀌어서 나와야 된다. 같잖아. 음, 양도 해봐야지. 음일 때는 여기 마이너스 생기고 양이니까 안 생긴다. 음, 양이니까 음수라서 부호가 바뀐다. 같잖아. 이걸 따져봐야 된다니까. 공부할 때. 그게 공부야. 문제를 마구마구 풀어내는 게 아니라 정말로 배운 게 맞는지 확인하는 작업을 꼭 해보셔야 돼요. 그래서 이 이번에는 원래는 얘고요. 얘여도 맞는 걸로 봐요. 보기에 뭔지는 모르겠어. 얘여도 맞다고 해야 되고 얘여도 맞다고 해야 되는 거야. 삼 번! <clears throat> 삼 번은 뭐였겠니? 어! 중간 생략했네. 이거 제곱하면 써? 아니 바빠. 자, 얘 제곱하고 얘 제곱 날라가요. 절대값 있어도 제곱하면 똑같으니까 아까 그거 보여줬잖아 내가. 절대값 A는 마이너스 아니면 플러스야. 근데 제곱하면 마이너스 플러스 없어지게 돼 있단 말이야. 그러니까 결국 얘랑 얘랑 똑같은 거야. 그것도 차근차근 스스로 해봐. 절대값, 아, A제곱 A제곱 지워지고 B제곱 B제곱 지워지고 마이너스 이에이비 마이너스 플러스 이에이비. 야, 마이너스 이에이비가 일로 왔어. 마이너스 이에이비가 일로 왔다고. 여기는 플러스 얘가 얘가 일로 왔다고. 그러니까 여기는 절대값 에이비 이렇게 들어가야지. 삼 번은 얘가 와도 되고요. 얘가 와도 돼요. 누가 왔을지 모르겠어. 그럼 보기에 따라 달라지는 거지. 삼 번. 삼 번은 뭐래? 삼 번. 그 밑에 줄. 얘는 항상 성립하지 이거. 에이비가 양수면 등호로 성립하고요. 에이비가 음수면 얘는 음수인데 얘는 양수라서 성립하는 거고. 부등호로 성립하는 거고. 사 번이 또 있어? 뭐래 또. 몇 번까지가? 뭐 이렇게 많어? <clears throat> 사 번. 어... 이거 님으로 어, 뭐 저 위에 성립하는 걸 했나 보지? 그리고 얘는 여기서 나왔겠네. 얘가 더 커. 얘가 더 커. 크거나 같아. 등호도 있었어. 그러니까 여기는 이게 들어가야지. 그래서 얘가 뭐지?
뭐 잘못했니? 이거 바뀌었니? 어떻게 이렇게 될 수가 있지? 얘도 양수고 얘도 양수인데 얘가 더 크다는 거 어떻게 알아? 뭐야? 저 위에 잘못됐나 보다. 아닌데? A가 큰 거 맞잖아.
네.
뭐야? 삼 번까지 됐어. 그러므로 얘는 얘다. 그치? 이 값이 이거니까 얘가 얘니까 얘는 양수여야 돼. 그럼 여기 영보다 크거나 같아야 돼. 이 등호가 얘 저거 저거 요거 데려다가 지금 여기다 쓴 거예요. 그러니까 얘에서 얘를 뺀 게 이거니까 여기가 이게 돼야 되고, 그 얘가 영보다 크거나 같고 얘는
그 맨 위에 조건에서 그냥 영보다 크.
이거 이건데 그지? 이거지? 이게 지금 왜 필요하지? 그래서 얘가 얘보다 더 크다고? 아, 여기 제곱 때문에 그렇구나. 어, 무슨 말이냐면 제곱했을 때 크대요. 그러니까 봐봐. A랑 B가 있어. 그러면 이거 성립해? 안 성립해? 이거? 이거 성립 안 해요. 대표적인 걸로 마이너스 구가 있고 여기 일이 있는 거야. 얘보다 얘가 커. 제곱하면 팔십일 되고 여기는 일밖에 안 돼. 이렇게 방향 바뀐단 말이야. 근데 안 바뀔 때가 있어. 언제? 둘 다 양수일 때. 둘 다 양수였다는 적, 이렇게 돼 있으면, 이렇게 돼 있으면 이거는 참이 되는 거야. 둘 다 음수였을 때 방향이 바뀌게 돼 있고. 절대값이 큰 애가 더 저쪽으로 멀리 가니까. 그래서 지금 무슨 얘기냐면 얘, 얘가 성립했는데 여기서 제곱이 날아간 거야. 여기 날아갔어. 왜 날아갈 수 있었어? 얘도 양수였고 얘도 양수였기 때문에 지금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거지. 지금 여긴 여기 들어가면 맞겠네. 그래서 등호는 언제? 등호는 아이고 등호는 이거일 때 성립해야 되지 뭐. 이거일 때. 얘가 성립할 때가 언제? 그게 이등호일 때. 그 등호 언제? 이등호가 성립할 때. 그럼 이등호 성립할 때, 이등호 성립할 때. 여기서 등호 성립할 때 언제야? 어디 갔어? 이거 등호 언제 성립해요?
A, B, 보다
얘랑 얘랑 부호가 양수일 때. 양수면 얘가 에이비고, 어, 영이어도 돼. 그래서 여기는 에이비가 영보다 크거나 같을 때. 여기가 등호는 에이비가 영보다 크거나 같을 때. 야, 근데 이거는 답이 몇 번이야, 그래서?
오 번.
오 번이 답이에요? <clears throat> 이거는 뭐 맞는 거 찾는 거야?
네.
어. 이거는 내가 지금 공통적으로 여러분 같이 지금 듣기 때문에 내가 판서로 설명을 하긴 했지만 이거는 판서로 설명해 줄 수 있는 문제가 아니야. 이건 한 명 한 명 푸는 걸 봐야 돼. 어디서 틀리는지를. 그러니까 이거는 내가 지금 대략적으로 설명했는데 이게 뭐 도움이 된 사람은 어 이런 이런 거지. 이거는 내가 지금 이 정도 설명하잖아. 그럼 아는 사람은 원래 아는 거고 모르는 사람은 해도 몰라. 그래서 한 명씩 붙잡고 해야 돼, 이거는. 어쩔 수가 없어. 꼭 얘기를 하세요. 잘 안 되면. 근데 많이 틀렸으니까 본인 틀렸으면 확인 한번 해보시고, 그 다음에 팔 번.
<clears throat> 팔 번? 팔 번 이거 아니야? 아니구나. 팔 번. 아, 이거는 우리 많이 했는데. 왜 그랬어? 왜 그랬어요? 두 양수의 합은 <clears throat> 크거나 같다. 두 배 루트 두 수를 곱한 거. 근데 얘는 두 배. 어, 이건 절대값 에이비랑 똑같은 거야. 근데 얘가 얼마래? 십이래, 십. 그러니까 얘는 얘랑 똑같은 거고 결국은 여기가 십이니까 이렇게 된 거지. 이렇게 된 거지. 이렇게. 그러면 절대값 에이비는 작거나 같다 오 이렇게 되겠네. 맞, 맞지? 지금 제대로 한 거 맞지? 두 양수의 합은 크거나 같다 두 배 곱한 다음에 루트 씌운 거. 근데 두 배가 있고 이건 절대값이고 이 나누고 오 대 구. 그래서 에이비는 이렇게 돼야죠. 마이너스 오에서 오까지. 최소값을 구하라. 마이너스. <clears throat> 또 어딨지? 응. 답은 맞춰봐야지, 그래도. 씨. 일, 이, 사에 이 번, 팔 번. 일, 이, 사에 일, 이, 사에 이 번은 오 번이고요. 팔 번은 <clears throat> 마이너스 오고요. 그 다음에 구, 아니야, 십일 번. 일, 이, 사에 십일 번은 뭔데요? 아, 그래. 좋아. 십일 번까지 가볼게요. 여기까지 공통적으로 제일 많이 틀린 탑 사입니다. 탑 사. 이거는 좀 기회가 되면 길게 한번 하고 싶은 테마 중에 하나인데 이게 교과과정에서 없어진 내용이 좀 들어가 있어요. <clears throat> 근데 그걸 알면 여러분들 나중에 명제를 풀 때 되게 편리한 게 있거든. 그 부등식 영역이라는 건데 참인지 거짓인지 잘 모를 때 반례를 찾아야 될 때 있는데 그 반례를 찾을 때 숫자를 막 집어넣어 찾는 게 있어. 근데 그게 아니고 그래프를 그려서 어, 찾는 방법이 있는데 그거까지 연관을 좀 지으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요거는 어떻게 표시를 해놓을까? 음, 그래, 써놓자. 에다가 어, 추가 설명을 하기로 하자, 이거는. <clears throat> 자, 봐봐. 일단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지식으로 풀어볼게요. 내 얘기 잘 들어. 봐봐. 이걸 지금 수학상으로 풀어볼게. 수학상으로. 이게 원이에요. 중심이 영 콤마 영이고 이쪽이 A축이고 이쪽이 B축이 된 거야. 반지름이 이인, 중심이 영 콤마 영이고 반지름이 이인 원이 있는 거야. 그래서 A, B는 이 위에 있어.
이런 것들. 이 빵, 빵 이, 마이너스 이 빵, 영 마이너스 이 이런 것들. 뭐 중간에 뭐 여기에 뭐 루트 이 콤마 루트 이, 루트 이 콤마 루트 이 뭐 그런 것도 있고 되게 많은 점들이 있을 거란 말이야. 그러면 이런 거예요. 얘가 커지면 좋겠대. 그러면 얘가 어디로 가자 그러냐면 야, 우리 이쪽으로 가자 그래. 그렇잖아. 최대값, 최소값이야. 일단 최대값 먼저 할게요. 이게 최대가 되려면 얘가 야, 이쪽으로 가야지 이렇게 한단 말이야. 왜? 얘가 커지고 싶으니까. 얘는 이쪽으로 가서 커지는 거거든. 그럼 이렇게 또 B가. B 입장에서는 이게 뭔 소리야? 나도 좀 커져야지. B는 일로 가려고 그래. 근데 가만히 보면 이게 곡선이다 보니까 공, 곡률이라는 게 존재해요. 여기서 요로 가잖아? 그럼 A는 조금 잃는 대신 B는 많이 커진다? 여기서 일로 가면 A가 많이 커지는 대신 B는 조금밖에 안 줄어들어요. 그러니까 어딘가 절묘한 점을 찾아내는 건데, 근데 뭐가 있냐면 또 여기에 삼이라는 계수가 있다 보니까 그래도 똑같은 상황이라면 A 쪽에다 조금 더 비중을 실어주는 게 좋아. 그러니까 대략 답은 한 이쯤에서 나오게 될 거야. 그러니까 저 점이 어떤 점이냐면 어, 이쪽에서 일로 갈 때는 예를 들어서 봐봐. A가 이 커, 이 커졌어. 근데 B는 사가 줄었어. 이 커지는데 사가 줄었어. 얘가 이 커지고 얘가 사가 줄었어. 근데 실제로는 얘가 이 커졌다는 전체적으로 육이 커진 거야. 얘는 사가 줄어들고. 그럼 값은 커진 거 아니야. 좀 어렵지. 아무튼 그래서 둘이 막 싸워. A는 일로 가자. 아, 일로 갑시다. 그러고 B는 막 일로 갑시다. 그러고 막 싸운단 말이야. 근데 우리는 이 전체 값의 최대값만 구하면 되는 거잖아. 그래서 이렇게 하는 거지. 어, 싸우지 마세요. 뭐 같은 팀이 싸우고 그래요. 싸우지 마세요. 이렇게 하는 거야. 그러면 이거 뭐가 되냐면 이걸 이제 엑스, 와이로 보세요. B는 마이너스 삼 에이 플러스 T라는 약 예를 들면 이런 느낌으로 봐야 되는 거야. 이렇게. 기울기가 마이너스 삼이고 와이절편이 T인 그런 직선이 존재하게 되는 거지. 그 직선이 이렇게 있는 거야. 기울기 마이너스 삼짜리니까 이렇게 된 거야. 이런, 이런 애들이야. 이런 애들이 이 점을 가져야 되니까 이 위에서 왔다 갔다 하는 거야. 이렇게 이렇게. 밖으로 나가면 안 돼요. A, B가 없잖아. 그러니까 이런 거 가능하고 봐봐. 아까 얘기했던 영과 이, 영, 이가 이 안에 있으니까 여기다가 영하고 이를 넣을 수 있는 거예요. 여기다 영하고 이 넣어봐. 실제로 이 나오잖아. 그지? 그래서 얘를 갖다 붙이는 거야. 이렇게. 기울기 삼짜리를 이렇게 하다가 딱 접할 때 찾는 거야. 그래서 뭐 하는 거냐면 이 식을 여기다 넣는 거예요. 이건 교과과정 아, 왜 아니야? 교과과정 내에서 내가 설명하는 거야. 아까 얘기했던 부등식 영역은 저 아니에요. 지금 이거는. 이, 그런 것도 있는데 이거는 그냥 원으로 해석하고 있는 거예요. 원과 직선으로. 그러니까 얘를 집어넣으면 a제곱 더하기 마이너스 삼 에이 더하기 t의 제곱은 사가 성립해야 되겠지. 그 다음에 여기서 푸는 방법 또 두 가지. 판별식을 이용해서 판별식 영이 나오면서 중근을 갖는 걸 찾든지, 아니면 중심에서 직선까지 거리가 반지름인 것 같다 이용해서 풀든지.
그럼 t값이 나올 거 아니야. 표정들이 왜 이러지? 집에 가고 싶어하는 표정이 마이너스 개다. 얼른, 얼른, 얼른 끝낼게. 그러면. 자, 판별식으로 가보면은 반띵. 반띵 하니까 얼마 이거? 구 티의 제곱 마이너스 에이씨. 십 티 제곱 마이너스 사는 영. 그러면 띡띡 하니까 띡띡 해가지고 사십 티의 제곱이 되고 t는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사십이 되는 거네. 그러니까 원래는 얘가 만나면 되는 것을 이 안에서 왔다 갔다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판별식이 영보다 크거나 같은 거야. 이렇게. 그래서 크거나 같은 거니까 어떻게 돼야 되지 이게? 크거나 같으려면 이렇게, 이렇게 돼야 되는구나. 얘가 넘어갔으니까. 그러면은 t는 이 루트 십하고 마이너스 이 루트 십 사이에 있으면 되는 거예요. 이렇게. 그래서 최대값, 최소값이 나오는 거야. 아니면 점 어디 갔어? 이거 저걸로 하자. 넘기면 삼 에이 이걸로 할게요. 그냥 이걸로 삼 엑스 더하기 y 마이너스 t는 영으로 놓고 중심 영 콤마 영에서부터 거리 점과 직선의 거리 공식 있지? 루트 얘제곱 더하기 얘제곱 십 영, 영 집어넣으면 절대값 t가 작아야 돼. 작거나 같아야 돼. 반지름, 반지름이 아까 이였어. 이보다. 그럼 얘 넘어오면서 이렇게 돼요. 그럼 얘를 풀면 이게 나올 거란 말이야. 이거보다 이게 더 간단하지. 근데 지금 이게 왜 나왔냐면, 자, <clears throat> 코시 슈바르츠 부등식이라는 거예요. 지금부터는 좀 천천히 할게요. 이거는 우리가 지금 배운 내용이 아닌 걸로 내가 설명을 한 거고 할 수 있어야 되는 거니까. 근데 지금 배우는 여기 명제에 왜 나왔냐면 이런 게 있어. 제곱의 합, 제곱의 합, 제곱의 합과 제곱의 합의 곱. 그러니까 제곱의 합, 제곱의 합 이렇게 해요. 제곱의 합, 제곱의 합은 앞에 것끼리 곱한 거, 뒤에 것끼리 곱한 거의 제곱보다 크거나 같다 성립해요. 이거 전개해보면 되게 쉬워. 금방 나와. 이게 코시 슈바르츠 부등식이라는 거야. 그러면 <clears throat> 이런 값들을 구하려면 A, B, X, Y에다가 뭐를 넣으면 저식하고 저식을 써먹을 수 있을까?
A에 삼, B에 일.
어, A, B, 얘네가 나와 있으니까 X에다 넣죠 뭐. 여기다가 삼, 여기다가 일 넣으면 되겠네. 여기다가 삼 넣고 여기다가 일 집어넣는 거지. 그러면 얘는 아까 사랬어 문제에서 사, 삼, 일 넣으면 이거 십. 그래서 사십 하고 삼 넣었으니까 삼 에이, 일 넣었으니까 B가 되면서 이렇게 돼서 삼 에이 더하기 B는 루트 씌우면 마이너스 플러스 이 루트 십, 마이너스 이 루트 십 이렇게 나오는 게 요게 산술기하, 아니 코시 슈바르츠 부등식을 쓴 거예요. 그러니까 오히려 이럴 수 있지. 수학 하나를 배우면 저거 풀 때 유리하지. 그잖아. 이 문제 풀려고 저걸 하느니 저걸 풀기 위해서 이거 갖다 써먹으면 훨씬 낫겠지. 그런데 마침 대부분 고일들이 이번 시험 범위가 저게 들어가요. 그래서 얘를 알아두시면 편해요. 코시 슈바르츠를 갖다가. 그럼 저 문제가 나오면, 이 문제가 나오면 다른 사람들은 야 이거 쓰지 말고 이거 쓰는 게 더 편해 그러고 있을 때 이걸 써버리는 거야. 그럼 바로 답이 나와버린다고.
오케이. 아, 집합도 보려고 했는데 집합까지 하기엔 또 시간이 한 개만 넣어볼까? 음, 한 개만 더 할게요. 집합에 이 회, 이, 일 회 십 번? 일 회 십 번? 아니야, 이 회에, 그래, 일 회 십 번 할게요. 일 회 십 번. 그거까지 딱 할게. 일 회 십 번인데 얘가 어딨냐면, 와, 개념 확인이고, 여기 있겠다. 응. 요거.
몇 점 몇이에요?
일 점 일 점 일이요. 일 점 일 점 일의 맨 처음 했던 과제의 십 번 문제입니다. <clears throat> 그냥 봐, 보면 돼. 아, 물론, 아, 그치. 그래서 항상 갖고 다녀, 그 앞에 거. 특히 공통과제는. 많지도 않잖아요. 이만큼인데 뭐 해봐야. 집게로 잘 집어 갖고 다니세요. 자, 자연수를 원소로 갖는 집합 A가 다음을 만족을 한다. 육이 있으면, 일단 육은 있대. A라는 통 안에 육이 있대요. 근데 뭔가를 가지면 칠십이를 가지고 그 수를 나눈 것도 가져야 된대. 그러니까 X가 현재 될 수 있는 얘가 육이 될 수 있잖아. 육. 그럼 육이 있으니까 육이 있으면 육이 있어. 확실히 있어. 육이 있어. 야, 너 육 있어? 육 있으면 칠십이 나눠. 그래서 이게 십이가 나오는 거야. 그러면 십이도 있어야 돼. 이렇게. 이거 좀 괜찮죠?
네.
근데 문제에서 뭐라 했냐면 이 안에 들어있는 걸 다 더한 걸 에스에이라고 하는데, 합을 에스에이라고 하는데 에스에이의 최소, 최대를 구하라는 거야. 그럼 더 안 가지면 되잖아. 됐잖아. 지금 이 상황이면 A에 육과 십이가 있으면 이 위에 있는 박스 안에 조건을 만족을 시키잖아요. 그러니까 최소는 끝난 거예요. 이게 십팔이에요. 그래서. 그럼 최대를 구해야지. 최대는 뭐가 있을 수 있어? 만약에 이 안에 일이 있다면 누구도 있어야지? 칠십이도 있어야죠. 얘가 있으면 얘가 있어야 되고 얘가 있으면 얘가 있어야 돼요. 얘가 있으면 얘가 있어야 되고 얘가 있으면 얘가 있어야 돼. 또 누가 있을 수 있을까? 이가 있으면 삼십육도 있어야 되는 거고 서로 왔다 갔다 같이, 같이, 같이 가는 거란 말이야. 또 삼이면 삼은 얼마야? 삼 넣으면 십이, 이십사? 이렇게 하면 되죠? 또 뭐 있죠? 뭐, 뭐 이렇게 많어? 칠십이가 누구야?
팔, 구, 칠십이야? 팔, 구, 칠십이네. 그러면 약수가 이거 약수에서 몇 개야? 네 가지. 얘는 세 가지. 우리 그 집합할 때 했던 거랑 똑같아. 부분 집합 세는 거랑 똑같아요. 이가 없는 경우 한 개, 두 개, 세 개. 그래서 나 네 가지. 삼이 두 개니까 삼이 없는 경우 한 개인 경우 두 개인 경우 그래서 세 가지. 그래서 열두 개 약수가 있는 거예요. 열두 개. 약수 열두 개야. 지금 약수가 하나, 둘, 셋, 넷. 여덟 개. 더, 더 있대. 뭐 있어? 사하고 십팔? 사팔, 삼십이? 또. 또 뭐 나올 차례지? 팔 나오겠네, 팔. 팔하고 구. 팔하고 구. 이렇게 있으면 되겠네. 그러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아, 뭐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육, 이, 십이 나왔는데 다 나왔지. 그럼 다 더하면 되는 거죠. 이게, 이게 저런 거랑 똑같은 거예요. 뭐냐면 세트 메뉴야, 세트 메뉴. 그리고 나는 삼만 먹고 싶으면 꼭 이십사를 같이 팔어. 근데 이십사만 먹으면 안 됩니까? 삼 같이 사야 되는데 이렇게 되는 거란 말이야. 세트로 다니는 애들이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가 세트로 다니는. 그래서 만약에 이럴 수 있지. 그 저것을 만족시키는 무슨 뭐 또 부분 집합으로 냈다 그러면은 이런 거야. 이걸 묶어야 돼. 한 덩어리를 봐야 돼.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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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그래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가 이것들이 있다 없다 이런 식으로 다 문제를 풀어주는 경우도 만들 수 있겠죠. 같이 다니는 거니까. 그렇게 봐주시면 돼요. 그래서 그냥 싹 더하면, 아! 싹 더할 때 이것도 그냥 더하는 거 아니다? 그냥 너무 촌스럽다. 이렇게 하는 거야. 어, 일 더하기 이 더하기 삼 더하기 사 더하기 육 더하기 해가지고 쭉 해서 얼마까지? 이게 칠십이까지 넣으면 되는 거잖아요. 이게 이렇게 하면 나오죠. 요게 있으니까 일 더하기 이 더하기 사 더하기 팔. 삼이 두 개니까 일 더하기 삼 더하기 구. 그래서 이게 사, 삼십이, 아까 사, 삼십이가 이가 없는 애 한 개, 두 개, 세 개. 삼이 없는 애 한 개, 두 개. 해서 요렇게 나오면 십이, 요렇게 나오면 육, 요렇게 나오면 칠십이, 요렇게 나오면 일, 요렇게 나오면 삼, 육, 요렇게 나오면 사, 그런 것들이었단 말이야. 이거 전개하면 이것들이 합이 나오게 되겠지. 그래서 이걸 갖다 계산하면 십오 곱하기 십삼으로 해서 요거는 십사 플러스 일, 십사 마이너스 일, 십사, 십사, 백구십육에서 일 빼면 이렇게 나오게 돼. 그래서 백구십오를 여기다 넣는 거야. 여기다가. 백구십오. 답은 백칠십칠이 되나? 아닌데? 백칠십칠 아닌데? 칠 맞나? 백칠십칠 이렇게 되겠네. 답은 너 확인해야지. 백칠십칠. 맞네요. 십 번에. 오케이! 오늘 여기까지 하고, 어, 다음 시간에도 최대한 많이 그 오답을 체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